저는 고등학교, 대학교, 인턴, 레지던트 동안 계속 집 떠나 전국을 돌아다니느라 다이소를 참 많이 들락날락 했는데요. 결혼을 하고 나니까 급속도로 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감각을 잊어버리기 전에 다이소에서 제가 많이 썼던 것들 영상을 만들자 잉잉 채널에 걸맞는 일상 문구 플러스 알파입니다. 오늘 저는 홍대 이 호점 다이소를 방문했는데요. 되게 커요. 같이 구경해볼까요? 먼저 이 층은 미용, 액세서리, 시즌 상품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서 카네이션 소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저는 다이소 조화 되게 좋아해요. 선물 포장할 때 정말 좋거든요. 이거 한 단에 천 원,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일단 get! 이따 활용법 보여드릴게요. 잉크 쓰는 사람들은 티슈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포켓 티슈도 하나 챙깁니다. 다이소 포장백도 진짜 괜찮아요. 박스는 조금 허술한 티가 나는 것도 많은데 간단한 선물은 종이백에 담아서 건네면 딱 좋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또 미용 코너에는 잉크 소분에 활용할 여러 도구들이 많습니다. 전 지금은 정착해서 인터넷에서 쟁여두고 사용해요. 그렇지만 몇 개만 빨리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먼저 화장품 앰플 리필 용기 스포이드를 빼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십 밀리리터, 십오 밀리리터가 있는데 저희는 웬만하면 제일 작은 걸로 쓰면 돼요. 소분용 스포이드라고 명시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삼 밀리리터면 잉크 세상에서는 엄청 큰 거라서 구매는 참아주세요. 약국에서 뾰족한 주사기 사서 쓰시다가 찔리는 분 은근 많아서 이 끝이 뭉툭한 주사기도 좋은 대안이에요. 대용량으로 잉크를 옮길 때 위주로요. 대신 vial은 대체품이 없습니다. 펜샵들도 다들 거의 공통 규격에 해당하는 그 사무 vial을 쓰고 있어서 인터넷에서 사무과학을 검색해서 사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 밀리리터 vial이 좀 더 좁고 긴 타입이랑 넓고 짧은 타입 둘 다 있어요. 그 중에서 지름이 십 밀리리터인 넓은 걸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 딥펜으로 잉크를 여러 번 찍어가면서 쓰고 싶으실 때 이런 화장품 소분 케이스 통에 덜어서 쓰셔도 은근 괜찮아요. 발색 한두 번 할 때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 저는 특히 붓을 쓰게 되면 꼭 잉크를 덜어서 씁니다. 유리 소재가 아니어서 이염에서 완전 자유로울 수는 없지만 깨끗하게 세척하고 알코올로까지 한번 닦아주면 재사용하는 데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런 일회용 스포이드도 저는 잉크 박스 안에 수납이 되면 이렇게 꾸깃꾸깃 같이 넣어놓고서 추후에 또 사용 가능하게끔 귀속시켜 놓는 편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알코올 스프레이, 딥펜 쪽이나 소분병 소독, 잉크가루 떨어진 책상 닦기 등의 필수입니다. 다이소에 이렇게 다양한 용량으로 있더라고요. 원래 쓰던 거 거의 다 써서 이것도 하나 쟁였어요. 알코올솜이나 젤 형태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맞춰서 구입하시면 되겠죠. 다음으로는 면봉인데요. 발색할 때 면봉을 쓰지 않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면봉 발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때 면봉 생김새가 은근 중요한데 끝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면봉으로 발색하면 되게 시원시원하게 표현돼서 저는 연한 잉크일 때 특히 뾰족 면봉을 좋아합니다. 지금 쓰고 있는 건 필리밀리 한쪽만 뾰족한 면봉인데요. 가능하다면 두 쪽 다 뾰족이면 좋겠는데 정말 안 보이더라고요. 다이소에 양쪽 뾰족 면봉이 있긴 한데 이거 너무 꽉 눌려서 끝이 다시 뭉툭해져 있어요. 오, 이 듀얼 면봉은 그나마 끝이 뾰족한데 일반 면봉에 비해서 너무 큽니다. 한 번 발색에 잉크 일 밀리리터씩 쓰겠는데요. 여기서는 특별히 건질 건 없었어요. 그리고 있으면 은근 쏠쏠한 지퍼백입니다.
이건 조그만 것들 이름 적어서 분류해두기 좋아요. 딥펜 쪽이나 스페어 펜 쪽에 가장 많이 쓰고요. 역시나 제일 작은 사이즈로 이제 삼 층으로 올라왔어요. 일단 디즈니 존부터 볼게요. 다이소가 은근 실수로 스티커랑 마테 괜찮은 걸 낼 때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거 추천드려요. 떼어 쓰는 마스킹테이프. 사실 마테의 탈을 쓴 스티커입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꽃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디즈니가 첨가되니까 또 혹하네요. 결국 오늘은 달마시안을 샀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 봤을 때 너무 신기했던 게 이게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 중이거든요. 폴라로이드 사진을 꾸미는 폴꾸를 할 수 있는 코너가 있어요. 스티커도 엄청 많고 name tag를 프린트할 수 있는 기계도 있고요. 폴꾸용 스티커는 다이어리 꾸미기랑도 겹치기 때문에 여기 스티커들은 아기자기한 게 많아요. 한쪽 벽에는 좀 더 정통 스티커들도 있는데 오늘은 예쁜 게 안 보여서 제가 아예 촬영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도 예전에 꽃 스티커를 영상에서 보시고 많이들 물어보셨어요. 가끔 되게 예쁘고 고급스러운 것까지 다양하게 올라옵니다. 마테 섹션에서는 떼어 쓰는 마테랑 우표 느낌 마테 일반 버전도 있고요. 커팅기 포함된 미니 마테 세트는 이 위에 꽃이 너무 귀여워서 엄청 고민했는데 아래 것들을 제가 잘 쓸 것 같지 않아서 눈물을 머금고 내려놨습니다. 이렇게 열 개 세트도 있어요. 다이소는 대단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름아름 산 스티커들을 모아서 정리할 수 있는 스티커북, 저는 에이 파이브 사이즈에 리필까지 추가해서 다 정리하고 있어요. 참고로 이 마스킹테이프 커터기는 끝에 pinking 자국이 나서 저는 비추입니다. 다음으로 다이소 노트를 많이 추천받아서 하나 사려고 했는데 저는 스프링 노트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왼쪽 페이지 쓸 때 너무 불편해서요. 근데 아마 저렴하게 제본하기 위해서 거의 다 스프링 방식을 채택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위쪽 스프링인 노트로 하나 get! 또 루즈리프 내지 방한 사 밀리미터도 하나 사봤어요. 크라프트 상철 유선 노트는 테가 살짝 덜 뜨긴 하는데 만년필 사용에는 충분한 종이입니다. 그리고 다이소 루즈리프가 미쳤는데요. 고쿠요 루즈리프 사라사라 그 부드러운 버전이랑 쓸 때 느낌은 비슷한데 퀸크블루를 붓으로 발랐는데도 아무 문제 없이 버티고 색도 예쁘고 테도 잘 뜹니다. 펜은 만년필만 보려고 했는데 이 더블라인 펜? 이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 보여서 하나 사봤어요. 아니 두 개에 천 원. 생각만큼 예쁜데 생각보다 컨트롤은 쉽지 않네요. 뭔가 어렸을 때 펜 두 개 맞잡고 글씨 써보는 기억 다들 있으시지 않나요? 그때 느낌이 듭니다. 오히려 상철 크라프트 노트는 이게 좀 번지네요. 루즈리프는 거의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이소 만년필은 라미 디자인이랑 닮은 게 많아요. 특히 사파리. 사파리가 천구백팔십 년대 처음 출시돼서 디자인권이 뭐 만료가 됐다고 이제 카피를 해도 저촉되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파리 모양 만년필 있겠지 했는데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nib을 거의 덮은 이천 카피품도 있는 거예요. 심지어 이름도 이천입니다. 하긴 이천 만년필이 더 오래됐죠. 다이소 노트, 다이소 만년필은 다음에 따로 종류를 쭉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되게 좋아요. 풀테이프. 저는 원래 일반 테이프도 이렇게 쓰거든요.
풀테이프는 이게 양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폭이 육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가 있는데 좀 더 넓적한 걸 추천드려요. 이것도 너무 쏠쏠하게 잘 쓰는 아이템. 문서 재단기, 편하고 반듯하게 종이를 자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거의 제 삶의 질을 높여주었어요. 그리고 안 사려고 했는데 뭔가 눈에 아른거려서 결국 이렇게 투명한 점착 메모지도 사왔습니다. 기대도 안 했지만 필름 재질이라 만년필을 쓰면 안 되네요. 저는 펜에 메모하면서 읽는 걸 좋아해서 그럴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인덱스도 예쁜 거 너무 많아요. 저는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왔어요. 참고로 색깔이 미세하게 달라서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사 층 딱 들어서면 이렇게 조화가 모여 있습니다. 생각보다 예쁜 게 많다니까요. 만만하게 꾸미기에는 벚꽃이 제일 좋은 것 같고 저는 약간 이런 매화 스타일도 좋아요. 넝쿨 하나도 get하겠습니다. 펜을 세척할 때나 잉크를 늘어놓고 놀 때 은근 필요한 수건도 전 다이소에서 사도 충분하더라고요. 타월 섹션에서 제일 부드러웠던 건 이 대나무 타월이었고요. 더 올이 부드러운 걸로는 그 위층에 있던 가재 수건도 있었어요. 디자인은 썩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사온 조화는 이렇게 선물을 담고 나서 빈 자리에 톡톡 잘라 넣어주면 훌륭한 오브제가 됩니다. 저는 파견 근무 같은 거 갔을 때 마지막 날에 이렇게 담고 꾸며서 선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눈앞에 있는 것들로 하느라 좀 허접한 거 이해 부탁드립니다. 다이소에는 최고의 제품까지는 아니더라도 준수한 제품이 정말 많으니까 지나치다 혹시 시간이 남으면 구경 가보세요. 그럼 안녕!